내가 이제 정치활동에 묶여가지고 1차에 해금됩니다.
예, 예, 예.
83년도 2월 28일 250명의 해금될 때 그때는 해금돼요.
해금
그 해금 전까지는 철원에서 밖에 뭐 연락도 없고 그 당시 핸드폰 같은 거 없으니까 연락할 수도 없고 그냥 섬에 갇힌 것 같은 그런 심정으로 철원 생활합니다. 그때 생활을 내가 회상해보면 붓글씨를 쓰고 서예를 하고 뭡니까 성당에 다니고 뭐 그렇게 세월을 했어요. 그때를 회상하면 여기도 내가 자료를 가져왔습니다만은 그때 이제 민주화 운동하는 사람들의 행동은 옛날 독립운동하는 그런 심정으로 혹시 나한테 오고 싶으면 동지들이 서울서 올 때는 낚시꾼, 등산하는 이런 변장을 해가지고 물 먹으러 들어온 가지고 안부하고, 왜냐면 경찰관들, 이제 사법경찰에서 감시를 하니까 그렇게 했고, 우편물도 가짜 우편물을 해서 전부 돌아가는 상황을 연락하고, 여기 보면 참 가짜로 옵니다. 민추협에서조차도 나한테 보낼 때 이름을 민추라고 하지 않고 민주협, 민주협이라는 이름을 해가지고
엽이요, 협이요.
엽.
엽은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이름을 민주협이라고 해서 이따 보여드릴게요. 발송은 무교동에 우리가 사무실 있었는데 발송은 이제 강동에 가서 발송을 합니다. 우체국. 소위 다 찍혀 있어요. 그렇게 독립운동하듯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질문하신 반대, 근데 그러다가 1차에 이제 해금이 되니까 해금되는 사람끼리 서로 왔다 갔다 이렇게 했어요. 그것이 그때 한 것이 최훈이, 안동선, 이윤수, 오석보, 장충준, 박종진, 오정보, 뭐 이런 김장곤, 뭐 이런 사람들이 서로 연락하다가 뭘 만드는가 하면 해금 동지회를 만듭니다.
해금 동지예요.
예.
이거 처음 들어보네.
정치 해금 동지회. 정치 해금 동지회 인사동에다 사무실 차려요.
인사동에다.
인사동에. 그래가지고 최훈 씨가 그 앞에 다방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종로 2가에 이름은 모르고 잃어버렸는데 그 다방에 주로 모입니다. 모여서
이름을 누구 종로다방인가 흑자다방.
아니야, 외국 이름 같은 것 같은데 주로 그 다방에서도 모입니다.
정지해금 동지예요. 이거는 뭐
모여서 있다. 그 당시
그럼 이거는 주로 동교동계 분들이었.
동교동.
뭐 그렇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래가 그 당시에 회장이 최훈하고 신경설입니다.
신, 신경설.
경설, 신경설.
신경설. 아.
이런데 이 두 분이 나중에 12대 때 국회의원이 돼요.
네.
전국구로 해서 12대 국회의원이 됩니다. 신한민주당 국회의원이 됩니다. 그때 공동대표가 두 분인데 이 공동대표제라는 그전에는 없었어요. 처음 우리 정치문화연구소에서 공동대표라는 지가 돼가지고 그 다음에 민추도 공동대표, 무슨 당에도 공동대표, 지금도 그런 게 많죠. 공동대표 시초가 지금 내가 분명히 얘기를 하지만 그 당시 해금동지가 처음 시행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그런 모임을 하면서 서로 연락들 하고 이제 그랬죠. 그러면서 상영하고도 연락들 하고 이런 그런 조직을 비밀 조직까지 그렇게 활동을 했어요. 그럼 다시 말해 끊기지 아니하고 연계를 자꾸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들면은 100원짜리 하나 가지고, 100원짜리 하나 가지고 찐빵집 있죠. 찐빵집 가면 이 큰 접시에, 양은 접시에다가 그냥 김 나는 거 이렇게 싸오죠. 100원이면 대여섯 명이 앉아서 먹고 헤어지고, 차비가 없어서 그냥.
이게 어떻게 정기 모임이 있었나요?
정기 모임은 내가 그 당시 그 조직 담당 운영위원회 때였는데, 예를 들어서 철원 우리 지역에 와가지고 나 그 당시 경제력이 좀 있었으니까 딴 사람보다. 딴 사람 사실은 안동선 같은 사람들 차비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그냥 가끔 돈 10,000원짜리 하나 주고도 뭐 이렇게 해서 안동수 같은 분은 신발이 없어가지고 신발을 사주고 구두를 내가 사주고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어려웠더랬죠. 우리야 참 눈물 많이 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독립운동은 그런 실정이거든.
근데 안동선이나 그러면 그분들은 무슨 호구지책으로 다른 걸 하고 그러진 않으셨어요?
아유, 어려웠죠. 자기 부인이 남민주 식모살이, 지금 뭐 가정부라고 하면 그 당시 식모살이에서 연명을 그랬습니다.
예.
걸어 다니고 그랬거든요. 아, 그래서 신발이 없어서 다 떨어진 신발을 우리가 사주고 뭐 그래. 그렇게 그랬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84년도 2차 해금이 돼요. 2차 해금이 되면서 아까 김상현 선생, 김대중 선생은 외국에 계시고 국내에 있는 김상현을 중심으로 한 옛날 그 정치문화연구소에 있던 이런 세력들, 아까 얘기한 그런 세력, 동교동 세력들, 김노경,
조연아.
조연아, 박종률, 박성철, 김윤식, 예춘호, 뭐 이런 분들과 함께하고 쌍동에서 민추를 만들었습니까? 그때 내가 참여를 합니다.
아, 그때 처음.
아, 그럼요.
그럼 오히려 약간 더 그 DJ보다는 김상현하고 더 친하셨던 거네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본래는 김상현이 가까웠죠. 그래서 김상현 씨가 그게 이름을 뭐 당주동인가, 당주동이 어디 있는가, 그제 당주동이 세종문화회관 바로 뒤편에 그게 당주동이요.
맞아요. 예.
당주동 5층인가로 돼요. 5층에 기억합니다. 그 세장도 있었고 그런데 박종률 씨가, 박종률 있던 사무실입니다.
박종률 원사 거기가 있었고,
그게 말하자면 동교동교의 본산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거기를 중심으로 모이는 거예요.
거기 이름은 뭐였어요? 이름?
이름은 잘 모르는데 개인 사무실.
박종률은 개인 사무실이에요.
개인사.
예. 외부적으로 내가 그냥 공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사무실일 수는 없고, 자칫 잘못 버리니까. 그래서 박종률 씨 개인 사무실에 가서 우리들이 죽치고 있었대요. 그래서 그때 남궁진이가, 남궁진 이석현이가 그 비서를 있다시피 했어요. 그 남궁진이가
전사로 전사.
이게 잘 씁니다. 여기 보면 남궁진 씨 글씨가 좀 있어요. 같이 있었고. 이제 그때부터 참석을 해서 내가 대신 나는 운영위원 1차, 2차, 3차 발표가 있었는데 운영위원 발표가 3차로 끝납니다. 그래서 3차에 내가 들어갔어요.
아, 민치요.
운영위원. 운영위원 거쳐서 그 당시 그 노동어민회,
노동엄협회, 노동엄위원회.
특별위원회가 그다음 헌법 연구하고, 하여튼 네 가지 특별위원회가 있었는데 그 위원회로 들어가고, 그래서 아마 조찬욱이도 그 위원회에도 들어갔던 걸로 알고 기억해요.
제가 노동엄.